짜리몽땅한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는 오늘의 주인공. 4대 토종개로 꼽히는 경주 토박이 동경이입니다.
어, 방구 꼈어 너? <laughs> 너 진짜 웃긴다.
순하고 영리한 천사 같은 친구인데
여기 산 살짝 타고 오다가 저기 담벼락 넘어서.
갑자기 오들오들 공원에만 오면 잔뜩 움츠러든다? 알고 보니 얼마 전 구조 과정에서 큰 아픔을 겪었다는데
굉장히 민원을 많이 넣었던 걸로 기억해요. 절대 마취총으로 포획하지 말고 좀 안전한 방법으로 좀 해달라고. 아, 정말 <laughs> 진짜 너무 싫죠. 그냥 너무 불쌍하고.
2024년 새해 첫 사연, 올림픽공원을 떠돌던 유기견 동경이와 마음 따뜻한 주민들의 감동 사연을 소개합니다. 시작에 앞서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위기의 동경이가 가족을 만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새해를 며칠 앞둔 지난달 말 저희 채널로 한 통의 제보 메일이 도착했는데요. A4용지 4장을 꽉꽉 채운 내용은 이랬습니다. 제보자는 40대 여성 박은영씨. 세 달 전 서울 올림픽공원을 산책하던 중 하얀 떠돌이개와 마주쳤다는데요. 요즘은 유기견 정보를 정부 동네 중고거래 앱에서 검색하죠. 은영씨도 땡땡마켓에서 다수의 목격담을 발견합니다. 알고 보니 이 녀석 떠돈 지 일주일이 지났고 주민들이 사료도 챙겨주고 있었죠. 신고하면 안락사 조치될 것이 두려웠던 은영씨. 주인을 찾는 한편 직접 데려가 보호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 문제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유기견 신고를 받고 인근 소방대원들이 출동했습니다. 몰려오는 포획팀에 겁먹은 동경이는 달아났고 곧이어 동경이의 옆구리로 마취탄이 발사됩니다. 마취약이 온몸으로 퍼지고 10분 뒤 동경이는 공원 바닥에 쓰러집니다.
근데 동경이가 의식이 있었어요. 의식은 있었는데 그 상황에서 이제 그 kennel에 막 이제 막 넣고 계시는 걸 봤죠. 아, 정말 <laughs> 진짜 너무 싫죠. 그냥 너무 불쌍하고 제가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마음 아팠어요, 진짜로.
마취약은 독성이 강해 공격적인 동물 포획 시 사용됩니다.
포획한 건 잘된 일이지만 동경이의 순한 성격을 감안하면 마취탄 사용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마취총 포획 시 사망률이 거의 한 20% 가까이 돼요. 정확한 몸무게를 모르기 때문에 마취총에 사용되는 약물의 양이 이제 정확하게 가늠이 안 돼서 뭐 불가피하게 사용을 한다고 한다면 그거는 약간 최후의 수단으로 해야 되고 철저하게 그런 관리가 필요한 거죠.
하필 포획 시점은 보호소가 휴무에 들어간 추석 연휴. 동경이는 돌보는 이 없이 공원 관리소 앞에 묶였습니다. 그런 동경이에게 물과 사료를 챙겨준 건 은영씨였습니다. 게다가 허술하게 묶인 목줄이 풀리는 일이 벌어집니다. 주민들은 실종된 동경이를 애타게 찾았고 며칠 뒤 인근 마당집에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은영씨와 이웃 주민의 품에서 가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돈 한 사람이 필요한 거거든요. <laughs> 동경이를 정말 그냥 가족으로 챙겨줄 수 있는 그 한 사람.
상처를 회복하고 사람 곁으로 돌아온 동경이.
그래가지고 그런.
남은 두려움도 이겨내야 멋진 가족을 만나겠죠? 다음 시간에는 행동 전문가 쌤과 함께 동경이의 마음을 열어보겠습니다.
만져지기 전에 항상 긴장을 할 거예요. 그리고 만져지는 게 끝나면 탁 풀리면서 뭐 몸을 턴다거나 하품을 한다거나 자꾸 사람이랑 어떻게 소통해야 되는지를 교육을 좀 해야 돼요.
네, 맞아요. 음, 음.
동경이가 여기에 턱을 자기가 대면서 먹게끔 만드는 거예요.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순둥이 동경이의 가족이 되어주실 분들은 영상 설명에 입양 신청서를 확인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